베스트픽 기업 분석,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볼 기업은요. 바로 AI 인프라 확장의 숨은 강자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최근에 25년 4분기 실적이 딱 나왔는데 어라? 시장 기대치보다 좀 낮았어요. 그래서 다들 어? 이수페타시스 이제 성장 끝난 건가? 하고 고개를 갸웃했죠. 정말 그럴까요? 오늘 그 숨겨진 진실을 제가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4분기 실적 쇼크, 과연 숫자 뒤에 뭐가 숨어 있는지 그 진실을 한번 따라가 보죠. 자, 숫자를 한번 보세요. 4분기 영업이익이 565억 원. 시장에서는 한 613억 원 정도는 나올 줄 알았는데 어우, 못 미쳤죠? 딱 보면 아, 이거 실망인데 싶으실 거예요. 근데요, 진짜 중요한 건 이게 회사의 펀더멘털이 흔들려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그게 핵심이에요. 그럼 왜 실적이 이렇게 나왔냐? 바로 VMI라는 것 때문입니다. 공급자 주도 재고 관리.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이건 단순한 회계 방식 변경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이제 완전 끈끈한 파트너야 하고 글로벌 빅테크 고객사랑 도장을 쾅 찍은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걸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옛날에는 그냥 우리 공장에서 물건이 나가면 바로 돈 벌었다 하고 매출로 잡았어요. 근데 이제는 고객사 창고에 일단 갖다 놓고 고객이 아, 지금 쓸게요 하고 가져가야 그때 매출로 잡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단순 갑을 관계가 아니라 고객의 생산 스케줄까지 공유하는, 뭐랄까, 거의 한 팀이 됐다는 거죠. 바로 이 방식 때문에 원래 4분기에 잡혔어야 할 매출 200억 원이 다음 분기로 그냥 넘어간 거예요. 없어진 돈이 아닙니다. 그냥 1분기로 이월된 이미 확보된 매출이라는 거죠. 그럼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스프링 효과입니다. 용수철처럼요. 이 200억 원이 20년 1분기 실적에 고스란히 얹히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맞습니다. 역대급 어닝 서프라이즈는 그냥 따놓은 당상인 셈이죠. 자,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숫자 뒤에 숨은 진짜 의미를 찾아내는 분석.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수페타시스의 진짜 실력, 경쟁사들이 왜 따라올 수 없는지 그 기술적 해자를 한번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어떻게 기술을 발전시켜 왔는지 한번 보세요. 처음엔 그냥 여러 겹으로 회로를 쌓는 일반적인 MLB 기술이었어요. 근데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훨씬 더 어렵고 정교하게 쌓는 Sequential 기술로 한번 확 치고 나갔죠. 그리고 지금은 차세대 AI 시대를 여는 하이브리드 기판이라는 최종 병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이 바로 Sequential 기술이에요. 이게 뭐냐면 진짜 초고층 빌딩 짓는 거랑 똑같아요. 회로 기판을 한 층 한 층 오차 하나 없이 정밀하게 쌓아 올리는 건데요. 이게 보통 기술이 아닙니다. 최근에 구글의 8세대 AI 반도체 TPU에 바로 이 기술이 들어갔어요. 이건 뭐 그냥 이 기술은 이수페타시스밖에 못해 하고 세계적으로 인증 도장을 받은 거죠.
그리고 이 엄청난 Sequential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인 하이브리드 기판으로 넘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앞으로 나올 AI 장비들, 열도 엄청나고 전기도 엄청나게 먹거든요. 그걸 버텨낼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 바로 이겁니다. 이 기술이 돈이 얼마나 되냐면요. 2027년이 되면 회사 전체 매출의 절반 이상이 바로 이 하이브리드 기판에서 나올 거라고 해요. 이건 그냥 많이 파는 차원이 아니에요. 제품 하나당 가격, 우리가 흔히 ASP라고 하죠. 이 단가 자체가 퀀텀 점프를 하면서 그냥 돈을 버는 체급이 달라지는 겁니다. 자, 이번엔 회사 얘기에서 눈을 돌려서 시장 전체를 한번 봅시다. 지금 AI 하드웨어 시장은요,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어요. 공급자가 왕입니다.
왜냐고요? 간단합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미친 듯이 지어대고 있는데 거기에 들어갈 기판은 점점 더 괴물처럼 복잡해져요. 근데 이걸 제대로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 손에 꼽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때요? 사려는 사람은 줄을 섰는데 물건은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조적인 공급 부족, 쇼티지입니다.
이런 상황에선 누가 갑일까요? 당연히 기술을 가진 공급자죠. 아까 말씀드린 그 넘사벽 기술이 바로 이럴 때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힘으로 바뀌는 겁니다. 사실상 부르는 게 값이 되는 시장에서 가장 큰 혜택을 보는 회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좋은 이야기들이 과연 숫자로 어떻게 찍히는지 이수페타시스의 퀀텀 점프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죠. 보세요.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26년 예상 매출이 1조 3천억, 영업이익은 거의 3천억에 가까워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맨 아래에 있는 영업이익률입니다. 12%에서 21%로 거의 두 배로 뛰죠. 이게 바로 비싼 제품, 고부가가치 제품을 파니까 회사의 이익 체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세요. 그냥 뭐 수직 상승이죠. 특히 26년 영업이익 성장률이 전년 대비 무려 42.6%입니다. 와, 이 정도면 진짜 퀀텀 점프란 말이 딱 어울리죠.
이런 강력한 실적 전망을 바탕으로 시장에서는 새로운 목표 주가 16만 5천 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수페타시스를 IT 하드웨어 분야의 최선호주, top pick으로 꼽는지 그 이유를 말이죠.
이유는 딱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단기적으로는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라는 확실한 카드가 있습니다. 모든 의심을 이걸로 한 방에 날려버리겠죠. 둘째, Sequential과 하이브리드 기술이라는 아무도 못 따라오는 기술적 성벽을 쌓았어요. 마지막 셋째, AI 하드웨어는 앞으로 계속 부족할 텐데 이 흐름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기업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까요? 4분기 실적 부진은 성장 스토리가 끝난 게 아니라 더 높이 뛰기 위해 잠시 웅크린 회계적 착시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이 착시 현상이 만들어낸 지금의 저평가, 과연 이건 위기일까요? 아니면 먼저 알아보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기회일까요?